안녕하세요, 갓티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한번, 네, 그, 레고 팽이가 아니고, 그냥 레고이긴 한데, 그냥, 그냥 일반 레고이긴 한데요. 아, 저, 네, 그냥 일반 레고이긴 한데, 네, 좀 제가 핸드폰 거, 거치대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집에 있는 레고 품으로. 네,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좀 이것 좀 빼자. 이것 좀 빼고, 이거는 빼고, 잠시만요. 됐다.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핸드폰 거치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껴지죠? 안에는 이렇게, 네, 핸드폰이 잘 들어가고, 네, 여기 충전기가 나오게 했습니다. 바로 이곳에 충전기가 들어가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곳은 충전기 꽂았는데 그런 거죠. 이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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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습니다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충전기를 막, 막는 건데, 아까 뭐가 떨어졌는데, 아, 네, 이렇게 충전기 막는 겁니다. 그냥 오늘 이거 그냥 소개시켜드리려고 한 거예요. 그냥. 그리고 휴대폰을 꽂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네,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, 맞아, 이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다른 게 있습니다. 제가 이름 좀 바꾸려고 하는데요. 이미 제가 사진을 좀 제가 위닝 발키리로 바꿨어요. 위닝 발키리. 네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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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영상에 들어오시면 알 수도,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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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실 거예요. 위닝 발키리로 제가 바꿨어요. 그러면, 음, 그래서 이름도 그냥 바꿀 거예요. 지금 제, 지금, 지금 이 영상을 업, 다 업로드 한 뒤에, 한 삼, 사 일 정도 뒤에, 좀, 한, 한 이, 삼 일 정도 뒤에, 네, 그 이름을 바꿀 거예요. 이름은, 이름은, 이름은 라이퍼. 라이퍼, 라이퍼를 바꿀 거예요. 라이퍼. 라이퍼. 네. 라이브 할 때 그 라이퍼, 퍼, 어, 라이퍼, 라이퍼입니다. 네. 이거 마음에 드시나요? 이거 마음에 드세요? 어디 보자. 세로로 할 거예요, 세로로. 세로로 보세요. 여러분. 마음에 드실지.
예, 아무튼 그냥 그거 말하려고 한 거예요. 너무 뭐 그냥 말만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면 좀 이상하고 하잖아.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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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제가 편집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편집을 엄청 못해요. 엄청 못해요. 네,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제가 편집을 할 거예요. 언젠가는. 네, 그럼 지금까지 갓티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